동네는 토마토 토마토 울퉁불퉁 멋진 몸매 빨간 옷을 입고.
자연 환경이 빼어나고 많은 문인들과 예술인들이 활동했던 인왕산 자락을 문화벨트로 조성해 나간다는 큰 계획 아래 공원관리 사무실이었던 이곳에 지역의 특성을 살려 한옥 문학도서관을 건립하는 계획에 착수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계시는 의원님들께서 노하면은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우리 의원님들께서 회의 오케이 해주시고 매일 여기 오셔서 감독하시고 관찰해주시고 또 보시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의원님들 박수 한번 받을 만하죠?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곳이 바로 100년 후는 문화재로 등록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 김정규 우리 이사장님 맞죠? 우리 종로의 문화가 숨쉬는 곳이 바로 이곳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곳이 누구의 머리에서 나왔느냐, 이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를 하더라도 제대로 해보자. 한 가지를 하더라도 제대로 해보자. 41억을 예산을 들여서 이 좋은 도서관을 만들었습니다마는 아깝지 않게 정말 땅 사고 있다면 200억까지도 못 만듭니다. 돈 조금 가지고 만들었는데 기발한 머리를 김영종 청장께서 쓰셨다. 그런데 우리가 의회에서 받쳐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받쳐서 이렇게 아름다운 도서관이 마련됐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오늘 청운문학관 개관을 보면서 문학과 역사와 그리고 전통 그런 것들이 모두 어우러진 그 품격을 승화시키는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정말 마음이 기쁩니다. 우리 종로가 가지고 있는 천의 모든 것들을 활용한 이러한 시설들이 문화를 이끌어가는 중심이 되기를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드디어 청운문학도서관이 드디어 오늘 개관합니다. 사실 그 종로가 그 현대문학의 산실로서의 역할에 비한다면 문학도서관의 개관은 늦은 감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 구가 정말 그 문화비적인 그런 기념비적인 그러한 그 도서관을 개관한 거에 대해서 정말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 공간이 제한적인 그 시민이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문화를 사랑하고 문학을 아끼는 많은 우리 그 지역의 뿐만 아니라 시민들의 훌륭한 문화적인 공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